대전 충무체육관입니다. V리그 챔피언 결정전 삼 차전 경기 이제 삼 세트 경기로 이어집니다. 자, 이 세트 마지막에서 말이죠.
네, 김호철 감독이 지금 회심의 세트 플레이예요.
루니의 공격. 네.
지금 최종전을 위해서 대비한 후위 공격 루니 선수의 세트 플레이입니다.
루니 선수가 결승 일 차전에서도 이십육 득점, 이 차전에서도 십이 득점으로 팀 내 최다 득점을 했고 오늘도 지금까지 십육 득점으로 최다 득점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범실은 세 개밖에 나오지 않았어요. 특히 오늘 현대 범실면에서 일곱 개밖에 나오지 않았다는 건 아주 완벽한 플레이를 해주네요.
네. 그렇죠. 어, 루니 선수가 팀 내 공격 점유율이 지금까지 이십 퍼센트 정도였는데요.
네.
결국 루니 선수를 막지 못하는 것이 에, 결정타입니다. 삼성화재로서는 루니 선수가 득점이 십육 점, 에, 오픈 공격 십일 점, 백어택 일 점. 어, 오늘 성적입니다. 오늘 일 세트부터 이 세트까지.
자, 이 세트의 양 팀의 공격 성공률을 보면 현대는 오십 퍼센트 성공률, 그리고 삼성화재는 사십일 퍼센트.
네. 일 세트보다 많이 공격 성공률이 떨어졌습니다. 삼성화재는요.
그렇죠. 아.
자, 삼 세트에서는 프리디 선수를 먼저 기용합니다. 결국 프리디 선수 화력에 기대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삼성화재.
자, 레프트 신진식 선수, 그리고 라이트 쪽에서 장병철 선수, 그나마 아, 마지막에 서브 에이스가 계속 나왔기 때문에 장병철 선수의 담력에 기대를 해야 되겠어요.
네. 자, 장영기의 서브로 시작됩니다. 리시브 좀 짧았습니다. 오픈! 신진식! 다시 넘어왔습니다.
아, 이게 서, 되네요.
다시 한번 두 번째 신진식 블록아웃! 자, 신진식이 이제 마지막 투혼을 발휘하기 시작합니다. 성인 배구 십 년 차. 그동안 수많은 경기 여러 가지 고비를 겪으면서 구 년 연속 우승을 일구는데 수훈 가비였던 신진식, 이제 마지막 불꽃을 사르고 있습니다. 실 루니, 아, 프리디 손에 걸립니다. 다시 신진식 쪽으로, 신진식 스파이크!
아,
이번에는 그대로 나갔습니다. 손끝 보고 때린다는 것이 그대로 나갔습니다.
지금 삼성화재 노장 선수들이 안 되는 점들이거든요.
네.
자, 약속된 플레이에서는 그 힘을, 리듬을 그대로 가져갈 수 있어요. 그래서 순간적으로 리듬을 잃은 그 반격 과정에서 범실이 나온다는 겁니다.
네, 이 단 페인트 최태웅. 오늘 처음으로 하나 나왔습니다. 이 대 일. 자, 이제 마지막 세트에 몰려있는 삼성화재. 이 난국을 어떻게 돌파해 나갈 것인지 첫 번째 세트, 두 번째 세트 졌습니다. 자, 신진식의 서브, 루니, 권영민 속공, 이선규. 삼박자가 잘 맞아 들어갔어요. 이 미터 삼 센티미터.
제,
국내 센터 중에 이제 가장 어, 일 급 센터를 뽑히는 선수가 됐습니다. 이선규 선수.
그렇죠. 순발력이라든가 그 높이 면에서 타의 추종을 불허하죠.
네. A석공 김상우.
아, 들어가네요.
그러나 삼 단 넘어옵니다. 이번에는 왼쪽 C석공 프리디. 자, 안전하게 받쳐 올라갑니다. 다시 루니 터치아웃. 펄쩍 뛰고 있는 루니. 김호철 감독도 흐뭇한 표정.
현대 힘이 말이죠.
네. 아, 장영기 저 수비해보세요.
네, 최근 삼 년 동안 이 랠리에서 삼성화재에게 그 전에는 절대적으로 열세였습니다만 점점 격차를 줄이다가 이제 거의 비슷해졌어요.
네. 다시 프리디 터치아웃. 이번에도 장영기 못 맞고 나갑니다. 결국은 이번 세트 보면은 에, 프리디 선수의 화력에 많이 의존할 수밖에 없는 삼성화재처럼 보입니다. 네, 이번에도 프리디. 최태웅의 느린 서브. 자, 뒤로 백어택 구인점. 자, 최태웅 선수 잡아냈습니다. 다시 프리디 스파이크.
아, 오정록.
멋진 디그 오정록 밀어넣기 김상우. 다시 루니 쪽으로 이번에 연타. 자, 백어택 막혔습니다. 이번에는 프리디 스파이크. 오버랩을 살아났습니다. 멋진 수비. 다시 한번 삼성화재 기회입니다. A석공 김상우의 멋진 A석공.
자, 이번 랠리에서는 역시 관록에 또 삼성화재가 이겼고요. 이전에 랠리에서는 현대가, 패기의 현대가 이겼어요.
사실 이런 패턴의 이제 공격 성공이 말이죠. 예전에 삼성화재는 아주 자주 나왔거든요.
네.
근데 이제 조금 뜸하게 나옵니다.
자, 상대가,
자, 시간차 루니 다시 한번 냈습니다만은 그러나 터치아웃 루니의 득점.
자, 그만큼 상대가 강해졌지요.
네, 뭐 이렇게 보시면 될 겁니다. 작년까지 이제 전력을 금년과 비교를 하자면은 현대는 모든 선수들의 전력이 십 퍼센트 이상 상승됐다는 거, 팀플레이도 그만큼 높아졌다는 거.
네.
반면에 삼성화재는 정체 내지는 오히려 약간 공격력이 떨어진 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렇죠. 전년도 정규리그 성적 그리고 이번에 그 비교를 한다면, 자, 터치넷.
네. 자, 이번에 터치넷 김상호. 아, 프리디 선수군요. 프리디 선수의 터치넷입니다.
네, 삼성화재가 현대캐피탈에게 졌던 것은 지난해에는 뭐 블로킹뿐이었거든요.
아, 프리디가 네트 건드렸어요.
자, 그러나 올해 들어서는 오히려 공격력에서도 현대 스카이워커스가 우세합니다.
삼성화재에서 전력이 작년보다 좋아졌다고 하면은 고희진 선수 정도를 꼽을 수가 있겠습니다.
네.
장병철! 아, 손 맞고 나갔습니다. 선심이 손 맞고 나갔다고 신호를 보냈습니다.
자, 오늘 합의 판정 맞네요.
뭐 경기가 경기다 보니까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다시 보시죠. 아, 장영기, 장영기입니다.
맞았어요. 장영기 새끼손가락입니다.
장영기 선수가 이럴 때는 손을 번쩍 들어줘야 됩니다.
네, 자, 들었어요.
아, 손을 들었습니다. 네.
자, 우리 선수들이 말이에요. 자, 이렇게 정직한 표현들이 팬들에게 서비스하는 거예요.
네. 그렇죠. 사실 뭐 정직하지 못하게 이긴다면 사실 보람이 없는 겁니다.
그렇죠.
자, 다시 장영기. 야, 신진식 손에 걸립니다. 프리디 쪽으로. 그러나 그대로 넘깁니다. 전대 좋은 개회. 자, 백어택 루니 중앙 후위 공격.
자, 저겁니다.
아, 루니 선수를 막지 못하는 삼성화재 판판이 뚫리고 있습니다.
네, 후위 공격을 결정적인 때 득점 찬스로 사용하는 현대 김호철 감독의 작전의 변화 잘 먹히고 있죠.
네. 아, 저런 공격은 정말 영양가 만점입니다. 횟수는 많지 않습니다만 장병철 블록아웃. 장영기 손 맞고 나갔습니다.
자, 이제 장병철 선수가 전위에 있고 그리고 장영기 선수가 올라왔을 때 두 선수의 대결이 많아질 거예요.
네. 육 대 육 동점. 자, 프리디의 서브입니다. 서브가 좋은 선수. 날카로운 서브. 자, 장영기 인 블로킹 블로킹! 고희진 선수. 고희진 선수 손에 벽치기를 하는 장영기. 드디어 고희진도 하나 했습니다.
네, 이번 세트는 삼성화재가 블로킹스에서 먼저 기선을 제압하는데요.
네. 다시 프리디 강서브 루니 손에 걸렸습니다.
자,
이번에 후인정 다시 막힙니다. 이번에는 장영기 쪽으로 인 블로킹 블록아웃. 장금채 손 맞고 쳐내기 성공하는 장영기. 장군 멍군이네요.
삼성, 네, 삼성화재에서 석진욱 선수가 수비에서 아주 좋다면 현대는 장영기 선수가 거의 같은 신장이 공격에서 오히려 훨씬 더 날카로워져 있습니다.
네. 자, 권영민의 서브. 오른쪽 일 대 일. 장영기와 장병철 일 대 일에서 장병철이 이겼습니다.
자, 이제
첫 번째 테크니컬 타임아웃 삼성화재가 팔 대 칠로 앞선 가운데 맞이합니다.
현대 스카이워커스 장병철 선수를 막지 못하면 자, 위기에 봉착할 수 있어요.
네.
점점 더 성공률이 높아지고 있는 장병철 선수입니다.
네.
자, 두 번째 세트에서 후반부에 서브 에이스 두 개가 장병철 선수의 자신감을 불어넣어준 겁니다.
자, 삼 세트 지금까지는 이 삼성화재 장병철 선수가 수호 천사입니다.
네.
자, 지금 경기 흐름도를 보면은 육, 칠 점 삼성화재가 연속 득점을 했죠.
네, 장병철과 고희진 선수의 블로킹이 있었고요.
네.
자, 지금 장병철 선수의 오른쪽 공격이 있었고요.
자, 장병철 선수가 이제 그 진가를 발휘하기 시작하는 것, 하는 것 같습니다.
자, 자, 뭔가 꿈틀거리면서 거기에 먼저 치고 나온 선수가 바로 또 장병철 선수.
네. 사실 금년 이제 시즌에서 어, 삼 라운드까지만 하더라도 이영도 장병철 선수 손을 가지고 끌고 나갔거든요.
네.
프리디 선수가 구 점 에, 득점입니다. 자, 오픈 공격이 그 중에 사 점 있고요. 루니 선수는 십구 점 가운데 오픈 공격이 십이 점, 백어택이 두 점이 있습니다.
자, 루니 선수가 아주 압도적인 우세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시간차! 장영기 들어갔습니다. 장영기 오늘 칠 득점. 그것도 득점, 에, 득점이 그렇게 많은 편은 아닙니다만은 중요한 순간에 아주 득점을 해주고 있다는 거.
그렇죠. 저렇게 빠르게 움직이다 보니까 삼성화재 선수들이 블로킹 득점이 잘 안 나고 있는 겁니다.
네. 그렇습니다. 특공대 노릇을 아주 제대로 하겠습니다. 시석공 신진식 블록아웃! 지금 에, 장영기가 현재에서 발이 제일 빠르다면은 이 삼성 진영에서 신진식 선수를 꼽을 수가 있겠죠.
그렇죠.
자, 고희진의 서브. 에이석공 안고 떨어지는 삼성 윤몽우 선수의 중앙 득점.
자, 오늘 권영민 세터 볼 배분이 아주 매끄러워요.
네. 이제 뭐 어, 결정기에 올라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겠어요. 권영민 선수.
네.
네, 윤몽우의 서브입니다. 자, 뒤로 백어택 블로킹 루니.
어,
루니의 가로막기.
역시 루니의 진가가 나타나나요?
루니 선수가 매세트 하나씩은 지금 해주고 있어요.
네, 그것도 상대의 오른쪽 공격수.
안쪽으로 긴 팔을 이용해서 잘 쓸어 담았습니다.
네, 김재진 선수 걸 잡았고요. 장병철 선수 걸 지금 잡아내거든요.
네, 다시 장병철 백어택.
나갔어요.
이번에는 그대로 나갔다고 판정이 됩니다.
자, 최태웅 세터 지금 고집을 부릴 일은 아니에요. 그 앞에는 이 미터 육에서 루니 선수가 있고 또 이선규 선수가 따라온단 말이에요.
자, 이번에는 네,
레프트 쪽에 신진식 선수 그리고 후위 공격에 프리디 선수를 잡아줘야 됩니다.
아, 작전 시간을 요청하는 신치용 삼성 감독입니다.
자, 이 고비를 과연 넘길 수가 있을 것인지 삼성화재.
레프트에서 들어오면 스트레이트 쪽, 라이트에서 들어오면 또 반대쪽, 그거 생각하고 있어야지. 자, 릴리도 준비해, 릴리도. 릴리, 릴리 백 어택 쓸 수도 있는 거야. 네. 마음먹고 그냥 빨리 때린다 생각을 해. 백 때리려 하면 안 돼. 끌어내리가 끌리면 안 된다고.
프리디 선수도 이 백어택을 준비하라는 얘기입니까?
자, 릴. 그렇죠. 아, 프리디 선수가 뭐 지금 팀 내에서는 릴리라고 부르는 것 같아요.
네.
자, 그러니까 중앙 후위 공격의 프리디 선수, 그리고 레프트 쪽에 신진식 선수, 이 두 선수 중에 하나로 공사이 크죠?
자, 시석공 신진식. 자, 잡아냈습니다.
아,
다시 루니 인 블로킹. 멋진 디그 여오현 파인 플레이. 신진식 밀어넣기. 아, 그러나 다이빙 캐치 루니. 백어택 장영기. 터치아웃 장영기의 득점. 아, 장영기 선수가 오늘 비밀병기 노릇을 톡톡하게 해주고 있습니다. 중요한 순간에.
네, 번개 같네요. 일 차전에서 어려울 때 들어와서 장영기 선수로 하여금 이, 삼 세트를 이기게 만들었단 말이에요.
네.
그리고 이 차전에서 또 이기게 만들었고요.
그렇죠.
네.
에이석공 김상우. 자, 중앙에서는 이제 김상우 선수가 그나마 공득점을 해주고 있습니다.
네.
그러나 어, 김상우 선수가 후위로 갈 때 이제 좀 문제가 생깁니다.
지금 현대 선수들은 속공 한두 점은 그냥 주겠다는 생각이죠. 그래서 큰 공격만 잡고 있어요, 브라커들이.
그렇죠. 에이석공 이선규 이번에도 블로킹 위에서 때렸습니다. 아, 이선규 선수 성장하는 모습을 보면은 한국 남자 배구가 성장하는 모습을 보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렇죠.
그동안 참 센터 문제가 상당히 어, 큰 문제였거든요.
장, 네, 장신 센터, 공격형 센터가 중요했었거든요.
네. 자, 왼쪽 루니, 자, 인 블로킹 잡아냈습니다. 신진식 멋진 수비. 다시 프리디 스파이크. 아, 이번에도 나가는군요. 프리디. 프리디가 오늘 이번 세트에서 공격 범실이 두 개. 그러나 뭐 지금 흐름으로 봐서 석진욱 선수와 바꿀 수도 없는 흐름입니다.
네.
자, 구인정의 서브. 자, 오른쪽 백어택 장병철 득점했습니다. 자, 결국은 프리디와 장병철의 득점에 이번 세트 많이 의존하고 있네요.
네, 양팀 다 그렇죠. 자, 특히 삼성화재에서는 지금 장병철 선수가 그나마 아, 파워란 면이라든가 스피드가 지금 빨라지고 있거든요.
네. 자, 최태웅의 목표타 서브 루니 쪽으로 넣습니다. 다시 루니 블록아웃. 세 사람이 달라붙었는데도 그걸 받지를 못합니다. 워낙 타점이 높습니다.
자, 미국 대표팀에서는 이 프리디 선수가 주장을 했었고, 사실 루니는 이 베스트는 들지를 못했었거든요.
네.
베스트에. 근데 한국에 와서 이제 상황 역전됐습니다. 장병철. 자, 바운드 시킵니다. 왼쪽 장영기. 자, 쳐내기 성공.
아,
장영기 선수 터치아웃 됐습니다.
아, 아하, 오늘 장영기 대단하네요.
아, 자, 십육 대 십일 테크니컬 타임아웃 현대가 앞선 가운데 맞이합니다. 잠시 후에 계속 보내드리겠습니다. 대전 충무체육관입니다. 아, 다시 대전 충무체육관. 자, 이제 흐름으로 봐서 현대 쪽으로 점점 흘러가고 있는 양상인데요. 조금 전의 모습이죠. 아, 이게 손 맞고 나갔어요.
자, 오늘도 김호철 감독 파란 넥타이, 그리고 신치용 감독은 빨간색 넥타이. 그러니까 신,
네, 뭐 필승, 필승 칼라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어, 김호철 감독은 최근 뭐 더블유씨 <laughs> 유니폼 색깔이고요.
네.
저 신치용 감독은 월드컵 축구 쪽의 월, 어, 색깔입니다.
자, 백어택 루니 다시 살아납니다. 이영두 스파이크 블로킹 이선규.
아,
이선규의 맞춤 가로막기. 이선규도 오늘 블로킹 두 개. 자, 이영두가 이것을 처리를 해줬어야지 되는 상황인데요.
그렇죠. 볼이 좀 짧다 보니까 자, 뺄 수가 없네요.
그러나 이선규에게 정통으로 막히고 말았습니다. 아, 루니의 서브. 백어택 신진식 다시 막힙니다.
자,
자, 이번에는 장병철 스파이크 다시 막혔습니다.
다시 이선규.
가로막기 이선규. 아, 계속되는 삼성화재 선수들의 벽치기. 이거 빨리 돌파구를 찾아야 될 텐데요. 이번에도 벽치기였죠. 이번에는 이선규 선수 정통으로 걸렸습니다.
자, 역시 일 라운드 십오 대 오, 이, 아, 일 차전 십구 대 오.
이 차전도 십오 대 오였어요.
그렇죠. 그 블로킹의 차이가, 자, 지금 삼 차전에서 여지없이 나타난데요.
네.
특히 사, 지금 세트에는 말이죠.
네.
예, 편안하게 하고 또 사 차전 준비하면 되잖아. 자, 괜찮아.
자, 블로킹이 오늘 팔 대 이 압도적으로 현대캐피탈이 높이의 우위를 보이고 있습니다.
근데 그래도 리듬은 정상적인 걸로 가야지.
네.
안 되더라도 안 된다 해서 리듬 자체가 바뀌면 안 돼.
사실 삼성화재 노장 선수들이기 때문에 더구나 현대보다 두 경기를 더 치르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블로킹 삼 대 일.
아, 그렇기 때문에 이제 갈수록 체력 면에서는 유리할 것이 없습니다. 삼성화재.
자, 그러니까 이선규 선수가 오늘 블로킹이 가장 좋습니다.
네.
자, 고감도 블로킹이죠.
뭐 한국의 대표적인 센터로 이제 부쩍 성장한 이선규 선수 오늘 잘해주고 있고, 어, 센터를 한번 바꿔서 송병일 선수를 투입하고 권영민 선수를 뺐습니다. 블로킹에 다시 한번 도전해보고 있는 김호철 감독.
네.
잘하는 블로킹에 에, 더 잘하는 주마가편의 어떤 의미가 있네요.
그렇죠. 송병일 세터가 아주 좋은 세터잖아요. 블로킹 면에서는요.
자, 이번에 루니가 조금 길게 서브를 넣었습니다. 서브 범실.
자, 삼성화재는 지금 프리디 선수가 다시 들어갔기 때문에 아, 이 공격력을 다시 한번 자랑할 수 있겠죠.
네. 아, 루니가 다시 빠지고요. 어, 수비 전담 선수 이 호 선수가 들어갑니다. 이렇게 되면은 에, 현대후에서 이 호 장영기, 오정록 이 수비가 좋은 세 명의 선수가 어, 수비를 지금 지키고 있습니다. 자, 왼쪽 장영기 터치아웃. 장영기의 빠른 발을 삼성화재 선수들이 좀처럼 잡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단연 장영기네요. 후인정 선수가 지금 뭐 국보를 때릴 겨를도 없어요.
네. 네.
장영기 선수가 완벽하게 션 루니 선수와 양쪽 날개를 책임집니다.
시간차 프리디.
자, 블락, 블락아웃이죠.
이번에는 손 맞고 나갔습니다.
네.
프리디가 이번 세트 어, 지금까지 이 득점에 불과합니다.
자, 그래도 프리 선수가 해결을 해야 되는 삼성화재.
네.
거기에 장병철 선수가 또 오른쪽에서 해결해야 되겠죠.
그렇죠. 자, 프리디의 강서브. 그러나 잘 받아 올라갑니다. 오른쪽 후인정. 자, 오래간만에 잘 바운드 됐습니다. 오른쪽 장병철 스파이크. 아, 멋진 디그 오정록 파인 플레이.
아,
이제 후인정 나갔습니다. 오래간만에 후인정의 공격 범실. 오늘 후인정 선수 공격 범실이 처음이 아닌가 싶은데요.
네, 오늘 결정률도 많이 떨어지고 있는 상태.
네.
그러나 뭐 다른 선수들이 워낙 잘해주기 때문에 주장 후인정 선수로서는 어, 전반적으로 팀 분위기 조일 정도면 될 것 같아요.
네. 아, 자, 날카로운 서브였습니다. 시간차 장영 이번에는 여오현이 잡아냅니다. 신진식 스파이크 포. 아, 오래간만에 아주 멋진 공격이 들어갔습니다.
네, 뭐,
열광하는 삼성화재 응원단.
자, 모처럼 삼박자가 맞았죠.
네, 아, 그 사이를 꿰뚫었어요.
네, 여우현 선수 디그 최태웅 선수의 자로된 듯한 정확한 토스 보세요.
네.
자, 그리고 신진식 선수의 마무리 블로킹과 블로킹 사이입니다.
삼성화재가 구 년 연속 우승을 하는 동안에 저런 장면을 참 수도 없이 많이 봤습니다.
그렇습니다. 가장 매끄러운 어떤 그 톱니바퀴의 어떤 조직력이 나왔었던 겁니다.
타이를 스트레치하고.
자, 일단 넉 점까지 따라 붙었어요. 넉 점 차로 십오 대 십구까지 따라붙는 삼성화재.
네.
과연 돌파구가 마련될 것인지.
자, 현대 팬들 대단하네요. 바디 페인팅까지 하면서. 자,
오늘 이곳 천안에서 대전까지 원정 응원을 왔습니다.
네, 통합 챔피언 천안현대라고 써 있습니다.
프리디 아, 좀 깁니다. 삼성화재 좋은 기회입니다. 자, 신진식 블로킹! 이번에 권영민 세터 손에 걸렸습니다.
어, 권영.
권영민 세터의 맞춤 가로막기.
자, 직선 쪽 블로킹이 아주 완벽했는데요.
네.
안쪽으로 쓰는 듯한. 자, 보시죠. 안쪽으로 쓸어내요.
공격 방향을 읽었어요. 권영민 세터가 어, 스트레이트 방향을 읽고 잘 쓸어 담았습니다.
네.
이번에 백어택 프리디 블로킹 윤봉우. 자, 이 만리장성을 방불케 하는 철벽 가로막기 현대. 이번에는 윤봉우 선수의 블로킹. 오늘 이번 세트 블로킹이 벌써 말이죠. 네, 다섯 개가 나왔습니다.
다섯 개. 그렇죠. 오 대 일입니다.
자, 이번에는 A 석공. 자, 쫓아갑니다. 살아났습니다.
아, 이게 연결됐어요?
장영기 터치아웃. 오늘 현대팀의 수호천사 장영기 선수의 수훈.
아, 파죽지세입니다. 역시 배구가 상대적이기 때문에. 자, 현대 선수들이 워낙 발빠르게 좋은 조직력이 나올 때 상대는 힘없이 허물어져 버려요.
네. 저럴 때 이제 이 석진욱 선수가 후에 있었다면 아쉬움을 좀 생각할 수가 있죠.
반면에, 네, 반면에 그동안 또 삼성화재 저런 그 컨비네이션 또 마침표가 있었을 때 현대가 무너졌단 말이에요.
자, 이번에도 나갔어요. 신진식도 나갔습니다. 방지섭 세터가 대신 들어왔습니다만 효과가 별로 없습니다.
네.
자, 삼성화재가 과연 이번 삼 차전에서 이대로 무너질 것인지 앞으로 두 점 남겨놓고 있는 현대캐피탈. 프리디 방지섭 A 석공 고희진 들어갔습니다. 고희진 선수가 공격 득점이 이번 세트에서는 처음 나왔습니다.
네, 오늘 칠 득점이에요.
아, 이번 세트는 조금 부진한데요. 아, 이게 뭡니까? 장병철의 서브 범실. 오늘 그러나 서브 에이스가 두 개가 있었던 장병철. 이번에는 범실. 이제 매치 포인트. 경기 마무리 기회. 자, 절대적으로 앞서 있는 현대 이제 잔불 정리만이 남아있습니다. 마지막 한 점. 잔불을 끌 수가 있을까요? 자, 탈받쳐 올라갑니다. 시석공 신진식 성공.
성공.
자, 그러나 매치 포인트는 계속 이어집니다. 이십사 대 십칠. 절체절명의 위기를 맞고 있는 삼성화재 고희진의 서브. 자, 공 어디로? 왼쪽 루니 쪽으로 루니 득점. 경기 끝났습니다. 마지막 삼 세트 이십오 대 십칠로 현대캐피탈이 따내면서 결승 삼 차전도 일방적인 흐름 속에 현대캐피탈이 승리를 거뒀습니다.
어.
자, 이제 삼성화재 정말 사 차전 위기에 몰리고 말았는데요. 아까 이제 그 예상을 하시기에 말이죠.
네.
이 차전 계속 여세를 몰아서 삼 차전도 현대가 일방적으로 이긴다면 사 차전에 끝날 가능성이 많다는 얘기를 하셨는데 지금 데이터를 보겠습니다. 공격 득점이 사십육 대 사십이, 삼성화재가 득점이 앞섰고 블로킹은 일방적입니다.
네.
십 대 이. 서브 득점은 삼성화재가 득점이나 더 많았습니다. 그러나 범실이 지금 이십삼 대 팔로 삼성화재가 훨씬 많았어요.
네, 삼성화재 선수들 지난 이 차전에서 연일 계속된 경기 자체에서 하하
네. 김호철 감독. 자, 이제 토요일에 과연 김호철 감독의 한이 풀릴 것인지. 예, 사월 일일 토요일 오후 두 시 십오 분입니다. 바로 이곳 대전 충무체육관에서 케이비에스 일 텔레비전을 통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지금 부인 임경숙 씨와 어, 감격적인 어, 포옹을 했어요.
<laughs> 포옹을 했죠. 네.
임경숙 씨가 저 장면을 보기 위해서 이십삼 일 어, 입국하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자, 현대캐피탈로서는 아주 시원한 승리.
네.
자, 일 차전에서 그렇게 아깝게 패한 것이 오히려 선수들에게 약이 돼서 아주 독하게 선수들이 변했습니다.
네.
그래서 선수들 지금 전반에 흐르는 길에는 챔피언 결정전에서 오늘 경기 전에 만났을 때 한 세트도 주지 않고 이겨버리겠다.
네. 네.
초유의 그동안 없었던 것을 우리가 만들어내겠다는 다짐이 있었습니다.
자, 오늘 루니 선수는 뭐 일 세트부터 삼 세트까지 꾸준하게 잘해줬습니다만 사실 루니도 루니려니와 장현기 선수가 이번 삼 세트는 정말 수훈 갑입니다.
네. 그렇죠. 십일 득점을 했죠. 삼 세트 육 점을 했고요.
네.
자, 삼성화재 일 차전 좋은 활약을 했고 좋은 결과.
네.
그다음 이 차전, 삼 차전 너무 지금 쉽게 패했기 때문에 선수들 전반에 상당히 그, 어, 상, 크겠는데요.
네. 자, 사월 일일입니다.
상심이 크겠어요.
사월 일일 토요일 날 사 차전 두 시 십오 분부터 보내드릴 것을 약속드리면서 오늘 중계방송 여기까지입니다. 아, 그리고 이어서 진행되는 여자부 경기 흥국생명과 도로공사의 경기는 케이비에스 스카이 스포츠를 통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아, 도움 말씀에 강남대학교 이세호 교수, 캐스터 서주였습니다. 토요일 날 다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